아, 근데 이거 1000점이 나올 수 없잖아.
아, 이거 다시 나와.
아유, 구라요. 아유, 아유, 구라야, 이거. 아, 이거 진짜 구라야. 진짜. 여러분. 어, 개좋지. 어, 무슨 왜 이래 또.
항상 그렇게 떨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X가 잘 받고.
저는 술을 진짜 안 먹어가지고 소주는 뭐 한 병.
아, 진짜 졸려 죽겠네. 아, 출근을 왜 해야 되나.
비밀번호 네 자리를
맛있어?
원래 삼겹살 먹으려 했거든 여기.
나부터?
어. 아니, 존나 웃긴 게 언니가 메뉴 3개를 보냈어. 근데
전 짱구 메이크업이에요?
아리입니다. 민흥수입니다. <laughs> 똑같은 새끼. 아니. 아, 씨발야.
하나, 둘, 셋. <laughs> 아, 씨발, 넘어지려고 하지 말라고.
개걸레. 있어.
뭔데?
술 좀 작작 처마시고 개씨발 또라이.
뭐? 야, 세상은 밝아.
세상 좋대. 야, 세상 씨발. 야, 세상 존나 좋대. 세상이 너무 어렵다. 세상이. 세상이.
퇴근하고 있어요. 감기에 걸렸나? 에이, 씨발. 이렇게 족같. 씨발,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스트레스 개 받아가지고. 이게 눈물인가 콧물인가. 콧물이겠지. 에휴.